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랜만이에요.
아, 일주일 만에 제가 영상을 찍습니다.
원래 또 체인이랑 같이 찍어야 되는데 <laughs> 거기다 얼굴이 띵띵 불어가지고 아, 좀 많이 나아졌네.
아, 요즘 제가 몸살, 감기가 얼굴이 진짜 많이 부었어요. 지금 나신 겁니다.
돌아왔어요. 아, 그러니까 무섭더라고.
100%는 아니지만 지금 컨디션이 <laughs> 100%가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아, 요즘 감기를 걸려보니까 요즘 감기 되게 심합니다, 여러분.
거기다가 또 그거 있나 봐. 솔직히 나나 체인이가 감기 걸려봐야 그거잖아.
그치.
아빠는 55잖아.
그치.
6인가?
56.
<laughs> 늙을수록 감기 걸리면 많이 아픈가 봐.
아, 이게 보니까 나이를 먹을수록 면역력이 떨어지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네.
그래서 꼭 이제 독감 주사, 그리고 운동도 나름 열심히 했는데, 아, 그 일요일 날 골프 치러 갔다 또 비도 맞고 좀 피곤했나 봐요.
<laughs>
한 일주일 고생했습니다.
아, 그렇죠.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랜만에 저희가 300에서 600만 원대 제가 가성비가 좋은 차량 4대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나온 차량들 다 주행거리가 짧고요. 가성비도 금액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차량은요, 제네시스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좋아요. 네.
아, 인기 차종이에요.
그렇죠.
일단 12년식.
네.
12년식은 이제 8단 미션이 들어갑니다.
후기형? 오.
8단 미션에 라이트가, 데이라이트가 들어가 있죠.
그렇죠.
후기형 바뀐 모델인데, 와, 12년식인데 가격이 510만 원.
왜 이렇게 싸요?
많이 내려갔어.
그래도 한 7, 800은 하지 않았나?
한 7, 800 정도 했는데 많이 내려갔어.
그러니까.
아, 왜냐하면 이제 저렴한 이유가 있죠.
오.
뭐가 있냐면 운전석의 앞 휀다, 그리고 문 두 개, 세 개가 외판 교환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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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도 510만 원이면 싼 거예요.
뭐 앞선박도 아니고 뒤엔다 간 것도 아닌데?
그렇지. 그러니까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자, 12년식 모델입니다.
오.
11년 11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도 괜찮아. 11만 5천 킬로.
그렇게 안 많아요.
근데 500만 원짜리의 이 제네시스의 가성비, 승차감, 와, 못 구합니다.
와, 500만 원대에 이런 대형차를 어떻게 타?
일단 양쪽에 라이트 깨끗합니다. 라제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여기 코 쪽에 여기 엠블럼은 살짝 까짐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본넷에 돌팀 없습니다. 전면 유리 썬팅돼 있고요. 보시면 휠 깨끗합니다. 오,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요. 타이어 60% 이상 남아 있고요. 측면 쪽 뭐 사이드 미러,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핸다까지 전체적으로 하나 깨끗하고요. 하나 흠을 잡자면 여기 엣지 부분에 살짝 붓칠한 게 있다. 요거만 참고해 주시고요. 안쪽에 보시면 뭐 연식은 좀 오래돼도 시트 컨디션 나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 자 모델입니다. 뒤에도 휠 컨디션 깨끗하고요. 뒤에도 타이어 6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양쪽에 후미등 금강 하나 깨진 거 없고 깨끗하고요. 안쪽에 보시면 트렁크 공간 널찍하죠. 안쪽에 오염된 거, 이염된 거 전혀 없습니다. 자, 뒷유리에도 썬팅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조수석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아, 이거 500만 원짜리 뭐 이 정도면 여러분 진짜 탈만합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500만 원대에도 가성비가 좋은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랜드 프라임팩이기 때문에 원래 그랜드에는 버튼 시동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랜드 프라임팩에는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어요.
네.
오, 엔진 소리 괜찮습니다. 원래 가변기 소리 나는데 가변기 소리 안 나고요.
좋아요.
핸들 깨끗하고 크루즈 버튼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운전석의 열선, 조수석의 열선. 조수석에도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자, 두 번째는 또 이 300만 원대에 빠지면 안 되는 차량이 있죠.
그렇죠.
SM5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우리 삼성차 몇 대 있어요?
와, 많아요. 일명 쪼스바, 일명 쪼스바, 별명 쪼스바예요.
<laughs> 아, 그쵸. 아, 오랜만에 봐요. 네.
2.0 SE 블랙이고요. 1인 신조.
신조예요.
63,000km.
주행거리도 짧다.
2011년식이고요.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오늘 판매가 390만 원입니다. 일단 양쪽에 라이트 깨끗합니다. 1인 신조 차량이에요. 라지에다 그릴 깨끗하고 본넷에도요 돌팀 1도 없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전면 글라스에 썬팅 돼 있고요. 썬팅 상태 양호하고 돌팀도 없습니다. 오, 휠 깨끗합니다. 와, 이거 14년 지났는데도 이렇게 깨끗해요. 타이어 50% 이상 남아 있고요. 측면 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네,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앞도어, 뒷도어, 주유구 쪽 뒤 휀다까지. 오, 외관 상태 90점 이상. 아주 좋아요. 안에 보시면 시트 상태, 네, 갈라짐 없이 깨끗하고요. 전동의 열선 시트가 지원이 됩니다. 뒤에도 보세요, 여러분. 휠 깨끗하죠? 타이어는 넥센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양쪽에 후미등 깨끗하죠? 감지기 4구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에 어우 넓고 깨끗해요. 진짜 바닥에 보세요, 여러분. 오염된 게 여러분 하나도 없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에요. 뒷유리에 썬팅 돼 있고요. 썬팅 상태 양호합니다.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까지. 아우, 진짜 외관 상태가 진짜 깨끗해요. 이거 뭐 1인 신조에 6만 킬로면 여러분 진짜 어떻게 보면 이제 길난 겁니다. 오늘 판매가 400이 안 돼요. 390입니다. 와, 엔진 소리가 진짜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이요, 엔진 소리 좋습니다.
그냥.
핸들 컨디션 가죽 뭐 까짐 없고 해짐 없습니다. 조수석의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화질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대시보드 쪽도 스크래치 없고요. 전면 센터 쪽에 여기 송풍구 하나만 살짝 까짐 있고 버튼 시동에 전자 파킹, 키는 보조키까지 두 개 들어가 있는, 네, 차량입니다. 자, SM3 네오입니다. 2016년. 오, 좋아요.
연식 좋아요.
2016년 2월식 1.0 SE 플러스고요. 1인 신조 13만 킬로인데 가격이 450이에요.
오, 이것도 신조. <laughs> 500도 안 한다?
뭐 여기 아반떼였으면 한 800대 나가요.
8, 900, 그쵸?
8, 900 나갑니다. 근데 SM3가 좋은 건 뭐냐면 생각보다 뒷좌석이 넓고 연비가 아반떼보다 좋아요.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13씩 나와요.
연비가 뭐 한 13, 14 나온다며요? 와.
아반떼보다 연비가 좋습니다. 1인 신조에 13만 킬로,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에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또 가장 또 인기가 좋은 흰색 바디입니다. 네오 차량이고요. 라이트 깨끗하죠? 안개등 깨진 거 없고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의 헤드램프도 깨끗하고, 와, 본넷에 돌팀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진짜 깨끗하고요. 전면 글라스에 돌팀 없고 썬팅 돼 있고요. 휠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금호 타이어인데 새 거예요. 거의 한 80% 이상 남아있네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짐 없고요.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흰색 바디 원래 관리하기 힘든데 관리를 잘 하셨어요. 자, 운전석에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운전석에 열선 시트가 지원이 됩니다. 뒤에도 휠, 네, 깨끗한데 날개 한 개 쪽만 살짝 까짐 있고요. 뒤에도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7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양쪽에 후미등 깨끗합니다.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전혀 없고요. 트렁크 안쪽에 보시면 널찍해요. 되게 넓은데? 아니, 진짜 넓어요.
생각보다 진짜 넓다.
아까 우리 저 SM5 봤잖아. 걔보다 넓어.
아, 그러네.
넓다니까? 아, 이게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아반떼보다도 넓어. 그러니까 SM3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름 가성비가 좋아요. 자, 주유구 쪽 뒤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오, 외관 상태는 진짜 95점. 와, 휠도 봐봐. 반짝반짝해. 근데 뒤에가 생각보다 넓어. 연비도 괜찮고 SM3 여러분 나쁘지 않습니다.
오,
버튼 시동은 아닙니다. SE 플러스 모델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은 아니고. 근데 안에 보면은 전면 센터 쪽이 되게 깨끗해요. 아, 깔끔해요.
진짜 깔끔해요. 네.
아, 진짜로 이 하이 글로시가 반짝반짝해요. 조수석에도 보면은 시트 컨디션이 깨끗하고, 진짜 주행거리가 13만 뛰었는데 이렇게 깨끗해요. 천정도 오염된 거 없습니다. 전면 센터 쪽도 버튼까지 먹고요. 대시보드 깨끗하고 내비 지원되고 후방 카메라 화질, 네, 깨끗합니다. 자, 네 번째는요, 엑센트.
네.
아, 국민차죠.
또 체이가 또 잠깐 탔었죠?
아, 엑센트.
네.
진짜 뭐 프라이드랑 쌍벽을 이뤘던, 진짜 고장이 진짜 잘 안 나요. 얘는 뭐 옵션도 별로 없지만 엑센트가 좋은 거는 진짜 잔고장이 없어요.
맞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수출도 많이 나가고 지금도 많이 나가는 차량입니다. 1.4 스마트 모델이고요. 14년 3월식이고요. 휘발유 모델입니다. 1400cc라 연비 좋고요. 세금도 쌉니다. 자, 주행거리 74,000km 주행했고요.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 오늘 판매가가 630입니다. 자, 가장 또 인기가 좋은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아, 라이트 깨끗하죠? 양쪽 라이트 깨끗합니다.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본넷에도 돌팀 1도 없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전면 글라스에 썬팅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한 60에서 70% 남아 있습니다. 측면 쪽 사이드미러, 그리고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얘도 외관 상태가 깨끗해요. 흰색이 원래 관리하기가 힘듭니다. 자, 가죽 상태 갈라짐 없죠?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요, 타이어, 뒷타이어는 거의 새 거예요. 뒤에는 안 갈으셔도 됩니다. 거의 90% 이상입니다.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양쪽에 후미등 깨끗해요. 감지기 4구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아까 보면 진짜 SM3가 진짜 넓은 거야.
아, SM3가 확실히 넓네.
네. 얘도 넓은 편인데 SM3가 확실히 넓어요.
네.
자, 트렁크 바닥에 오염된 거 없고요. 자, 뒷유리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조수석 쪽에 한번 볼까요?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 휀다까지. 진짜 오늘 난 차 중에 제일 깨끗해요.
맞아요.
외관 상태가 거의 뭐 99점. 흠 잡을 데가 없어요. 뒤에 보시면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네, 74,000km 주행했고요. 핸들은 이렇게 핸들 카바를 씌워 놓으셨네요. 조수석에도 보시면 오, 시트 상태가 되게 깨끗해요. 외관도 깨끗한데 진짜 사용감이 별로 없습니다.
사용감이 없어요. 네.
아, 좋은 것도 이게 블랙박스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야, 이걸 달아놨네.
네, 요거 비싼 거야.
이 차에다가.
요거 120만 원. 내비도 보고 유튜브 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 좋다.
비싼 거예요.
깔끔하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고, 오, 근데 확실히 여기 있으니까 좀 차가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
아, 시원시원하다 하면. 맞아.
자, 오늘은 300에서 600만 원대의 접근성이 좋고 가성비가 좋은 차량 저희가 총 4대를 보내드렸습니다. 진짜 제네시스 가성비 좋고요. 진짜 엑센트도 가격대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다 SM3, SM5까지 총 저희가 4대를 보여드렸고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